지금 인천으로 와가지고 아홉 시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택시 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따, 좀 짜증 확 날라 있어요, 누가. 아주 비열한 모범 택시를 달고 그렇게. 야, 그 외국 사람 오면 어떻게 그래. 어, 그래, 마나 가라. 어. <laughs> 그래, 가라. 비행기에서 밥 주더나?
네.
어, 그다 먹었나, 이거?
아빠, 나 비행기에서 밥 마신 거 처음 먹어봤다.
소고기밥.
다른 거 아무것도 없지? 아, 이러고 갑니다, 지금. 지금 여섯 시인데 아직 좀 어두워요. 일곱 시 십오 분 비행기 타야 돼. 저는 주차를 먼저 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마음이 좀 급하네요. 아, 주차장이 많다라는데 들어올 때 보니까 어, 다 내놨나? 어, 출발한다. 주차장 많단데 경차 내는 자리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제가 빨리 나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 뭐라? 아, 같이 못 가니까 아쉽다고. 김포 가가지고도 좀 바빠요. 수화물 찾고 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잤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어. 아, 잠 한숨도 못 자가지고 눈 뜨자마자 보니까 <laughs> 김포네. 지금 인천으로 와가지고 탑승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열한 시 이십 분 비행기니까 시간이 조금 타이트합니다. 지금 아홉 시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택시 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공항철도가 타고 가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는 짐 찾고 또 택시 타고 갈 거다. 그래도 밤에 뭐 버스 타고 오는 거 이런 거보다 좀 낫지. 지금 저도 서울 쪽에 볼 일이 좀 있거든요. 오늘 그 볼일 보고 그래 갈 겁니다. 그래서 저도 뭐 같이 왔고, 또 집사람이 혼자 가기가 좀 힘들어요. 작은 애하고 둘이 인천까지 가서 비행기를 타기가 좀 조금 <laughs> 힘들 수가 있어요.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걱정도 되고 제가 이제 그걸 와야 되고, 환승하는 거는 조금 타이밍 놓치면은 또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바로 직항으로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사람도 빨리 나왔어요. 사람 나오는 뭐 그 정도 시간만큼 빨리 나오네요. 택시 타고 바로 갈 겁니다. 인천으로. 이 승강장이가 여기가 바로 앞에 그냥 있네요. 저 앞에 수저좀 해야 된다. 여기 좀 춥네. 어, 좀 다르다. 어, 내리니까 우리 그거하고는 조금 다르네. 어, 가자, 가자. 일반 택시가 맨 앞에서 타야 되겠죠. 와, 또 뭔 나라시 아저씨들은 진짜, 씨. 아, 또, 좀, 좀 짜증 확 날라 했어요, 금방. 어? 우리 메타기 끊어가면 되는데, 뭘 자꾸. 자, 이제 인천공항 가거든요. 예, 예, 예. 아, 좀 뭐, 계속 오면서 잡아가지고, 뭘 자꾸, 좀 스트레스 좀 받았네.
하세요.
예, 예, 예. 그래, 가자. 아이씨. 제가 진짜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저 앞에서 좀 나라시 하는 택시.
그 까만 차들 모험 택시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은 물으면 안 나요.
아니, 그래, 뭐, 자꾸 오면서 뭐 한두 명도 아니고, 자꾸 이제 계속 뭐 깎아주니 통행료 빼주니 그러는데, 약간 조금 뭐, 뒤에서 욕도 하더라고.
예. 아,
<laughs> 아이, 뭐, 좀 안 좋은 소리 좀 하더라고, 저한테. 저도 기분이 좀 확 나쁘더라고요. 다 먼저 기다리시는 분도 계시는데,
모험 택시 기사들은 아 대단해요.
예.
아주.
아, 모험이 아니지, 그럼.
그 모범이에요, 저 사람들은.
아, 저 모험 다른 저는 다, 단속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 단속 나와 있어도 안 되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이 일반 택시 기사들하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는데 안 돼요.
아, 싸우기 안 돼.
예, 예, 나와가지고 계속 뭐 호객행위하고 그래 하는데 하지 말라고.
어거지가 있는 모양이네. 예. 예. 그래서,
홀비 포함해도 사만 원이 채 안 나와요.
예, 요즘 뭐 잘 돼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요.
뭐, 뭐, 빼고 오만 원 해가 가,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저희는 부산에서 왔습니다.
어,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이요?
예, 예.
시간 잠깐 한번 봐볼까? 준이 한번 봐볼래?
아홉 시 팔 분.
아홉 시 팔 분. 아, 그러면 맞아. 두 시간 정도니까. 일단, 여기 한번 보자. 우리 거 타는 거. 준이 알지? 이제 배아가 해야 된다.
이게네.
그렇지.
이요.
그러면 디 십구하고 이십육이네. 뒤로 가야 되네.
D.
아까 택시 진짜 기분 나빴습니다. 와.
왜 택시.
그 택시는 정상적인 택시가 아니야.
네.
아저씨들, 어, 뭐, 안 탄다고 저 앞에서 탄다고 그러니까 아빠한테.
아빠 욕, 아빠 욕.
그래, 아빠는 욕하잖아.
하면 되지, 욕.
그니까, 아니, 안 타는 게 아니고, 아빠는 안 탔잖아. 어, 안 탄다고 그러니까 막, 그러면 안 돼. 그, 그 택시 기사들이 모범 택시를 달고 있답니다. 아주 비열한 모범 택시를 달고, 그렇게, 야, 그 외국 사람은 어떻게 그래.
외국 사람 오면.
그 사람들한테 얼마나 그러겠어. 모범 택시라는 게. 외국인들한테 어떻게 했어요? 한국 사람들한테 저렇게 하는데. 좀 건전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는 좀 심해요. 선진국이라는 나라 와가지고 좋은데 구경하러 왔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기도 이 공항 안에도 나라시, 나라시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기 출국장이지만 입국장 가보면은 개인 택시도 아니고 승용차로 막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단속이 안 된대요. 저번에 저도 한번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말도 험하게 해요. 그 사람들은 안 탄다면은. 남이 까는 걸 잘 안 하려는데, 아, 오늘 좀 기분 나빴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잘못 없이 요거도 먹으니까 기분 나쁜 거죠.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저건 꺼내, 지금.
뭐 바비큐
음, 그거. 이거 해놓고 이제 뭐 먹든지.
이거 하고 잠깐 있지.
음, 음. 아, 중고 부품 하시는 그 사장님도 같이 가시네. 사장님, 나중에 혹시 저희 게이트가 또 열차, 열차 타고 간다네, 이게? 예. 저는 잘 몰랐습니다. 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나중에 그 앞에 뵙겠습니다.
네.
예, 예, 저희, 예. 중고 부품 하시는 그 사장님도 오늘 같이 가시네요. 영상 조회가 엄청 많이 나왔던 그 분인데. 열차 타고 간다네? 지하철 비슷한 거 있잖아. 그거 타고 갈 거거든? 보이나?
네, 네,
백이십육 번.
자, 보이지? 우리가 있는 데는 지금 어디야? 저기 건너가가지고 지금 시간이 없거든?
네.
그러니까 가서 그 근처 백이십육 분 근처에 가가지고 뭐 먹는 거 사 먹으라고.
음. 물 그냥 물만 <laughs> 오늘만 이거는
배고프니까. 아니, 비행기 타면 밥은 바로 준다.
응.
어. 일단은 먼저 들어가.
남편 잠깐 좀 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 돈 있다, 돈 있다. 이제 그 짐검사 다 하고 아빠한테 전화해라.
네.
어, 그래, 마나 가라. 어. <laughs> 그래, 가라. 어, 어. 한국 여권이라 뭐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두 사람 다 뭐, 어, 통과했고, 인사하고. <laughs> 어, 지금 이제 비행기 탈 시간이 됐거든요. 오십 분이니까. 음, 지훈아. <laughs> 사람들 탈라고 준비 안 하나? 기다리고 있어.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아, 그래. 아니, 캄보디아 가서 전화해라. 응, 그래, 알았다. 음. 음. 저는 이제 서울에 제 볼일 좀 보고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서울 와가 좀 어질어질하네요, 여기는. <laughs> 어, 건너편으로 볼일 보고 제가 부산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 걸려 점심 먹고 부산 내려가려고요. 네. 와, 서울 쪽에는 지하철이 완전 미로 정도네요, 미로. 정말 찾기 힘듭니다. 표지판 보고 가는데도 와, 어렵네요, 이거는. 서울역 갈 거거든요. 지금 여기는 충무로역입니다. 서울역 갈 겁니다. 환승하고 있어요. 아, 새마을호 타고 가야 됩니다. 여기 오면은 자리가 있는 줄 알았더니 자리가 없는 거네요. 케이티엑스는 아예 없고 새마을호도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는 거, 그것도 입석만 남아가지고 그거 타고 갈 겁니다. 입석이라도 뭐 가야죠 뭐. 수서역도 알아봤는데 수서역도 그 에스알티 없더라고요. 완전 매진이, 오늘 전부 다 매진이더라고요. 입석 이것도 겨우 구했습니다. 이거 아니면 이제 뭐 방법을 뭐 찾을 줄 몰랐습니다. <laughs> 부산 가는 겁니다. 구포에서 내릴 겁니다. 아, 좌석 뒤에 자리가 요만큼 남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것만 해도 정말 다행이에요. 카메라, 예, 베트남 아줌마. 입석에 앉을 자리가 없어요. 지금 여기는. 예. 여기 명당자리입니다. 명당자리. 예? 예?
똥.
동대구. 어. 아, 이거 자리 봐.
아이 진짜.
아, 이 알게 완전 여기. 엉덩이.
아, 안 돼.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아침에 왔던 주차장에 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아까 제 아들이 계속 전화 오더라고요. 아빠 집에 도착했냐고 계속 전화 오더라고요. 어, 도착이 <laughs> 지금 안 되는데 늦어가지고. 으추. 날씨가 와, 와, 보통 추운 게 아닙니다. 아, 몰라 좀 켜고. 빈방에 좀 썰렁하네요. 와, 이거 진짜 이상합니다. 지, 진짜 이상해. 이 느낌을 와, 제가 표현을 못하겠네. 아들 계속 전화 오더라고요. 집사람도 조금 전에 오는데 운전하는데 전화 왔더라고요. 일단 전화부터 통화해줘야 되겠습니다. 성규야, 어, 준이는 뭐, 아, 밥 먹고 있나?
다 먹었어 지금?
준아, 음, 준아, 아이고, 우리 준이네.
네?
밥 먹고 있나?
네.
아, 그래. 엄마는?
마, 유,
어, 어떻노?
여보, 아, 더워서, 와.
어, 더웠어.
음,
많이 덥나?
많이 덥지. 딱 비행기에서 내릴 때, 그, 가방 끌고 앞으로 그 파스 앞 잡으려고 나오니까, 와, 삼십육 도다, 지금.
삼십육 도?
음. <laughs> 남편, 어떻게 집 와서 밥 혼자 잘 챙겨 드셔야 되는데, 내가 못 챙겨주니까.
응.
아니, 뭐, 그, 어제 나는 된장국하고 그 소고기 안 띄우고, 띄우고 떠세요, 뭐.
그래.
띄우고 떠.
알았다, 알았다.
예, 예, 반찬 좀 여러 가지 있으니까. 남편, 그 된장은 그 국물 좀 많이 줄었거든요. 국물 좀 볶고 다시 띄워요.
음, 알았다.
싱, 싱거우면 그 된장 조금 넣고 다시 안 끓여요.
<laughs> 알았다, 알았다.
<laughs> 예, 그거 좀 걱정이 돼서 혼자 밥이 잘 안 챙겨 드시나 싶었어.
잘 먹는다.
음. 네, 뭐 밥 챙겨 드시고 자, 남편은 피곤하다 고생했어요. 뭐 수고했어요.
그래, 오늘 피곤하긴 피곤하다. 준아!
에?
땀 흘린다, 왜? 어떤 너 더워?
네.
더워서 땀 흘리지 이제.
땀 흘린네.
에어컨 켜도 안 된다.
어?
에어컨 켜도 안 된다.
형님한테 얘기했나? 한국 춥다고.
네.
네.
어, 밥 다 먹네. 그 비행기에서 밥 주더나, 그래.
네.
비행기에서 밥 주더나.
네.
밥 줘, 밥 줘.
어, 그 다 먹었나, 그때.
아빠, 나 비행기에서 밥 마신 거 처음 먹어봤다.
소고기 밥. <laughs>
아, 그 맛있더라, 밥이. <laughs> 우리 환성맛 하고.
네. <laughs>
음, 밥 지금 챙겨 먹고 씻고 일찍 잘 거다.
아빠 밥 먹었어?
그래. 아, 그래.
애 남편 밥 얼음 떠시고 밥 얼음 떠서 생각 떠서.
그래, 알았다.
음.
그래, 끊을게.
오, 너무.
네.
음.